할렐루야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우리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. 그래서 우리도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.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 앞에, 하나님 앞에 우린 머뭅니다. 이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뻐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길 원합니다. 오늘은 2014년 5월 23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절부터 14절, 비뚤어진 육체의 욕망. 오늘 말씀은 다윗의 아들 때 일어나는 죄악상을 보여줍니다. 암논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암논이 이복 여동생인 다말을 좋아했습니다. 상사병에 걸렸습니다. 이 상사병에 걸린 이 암논을 부추기는 사촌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윗의 형 시므이의 아들 요나답이었습니다. 요나답이 조언을 합니다. 나쁜 조언이죠. 병든 채 하다가 아버지 다윗이 오면 다말로 하여금 내게 와서 음식을 만들어 나에게 먹게 해라. 그런 얘기를 들은 이 아버지 다윗이 그것을 허락합니다. 즉 저희 묵상은 이 다윗의 그 영적인 감각, 이 센스가 둔해졌다는 것입니다. 그것은 이 자신의 죄로 인한, 물론 회개했지만, 해결은 됐지만 이미 저질러진 이 죄악으로 인한 둔감함이라고 묵상이 되어집니다. 이 죄는 죄를 낳는 것인데 오늘 일어나는 이 아들 때에 있는 죄악상은 아버지 다윗의 죄와 무관하지 않습니다. 이 말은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있다, 이 말이 아닙니다. 죄는 죄를 낳습니다. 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간음과 살인죄는 그 아들 때 그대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. 명심해야 합니다. 그리고 철저히 죄를 회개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경계해야 되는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. 이 암논이 그래서 이 다말을 범한 사건은 이 간음죄가 아들 때 일어난 것이고, 또 나중에 이 다말을 범한 이 사건 때문에 그 오빠인 압살롬은 쿠데타를, 불만을 가지고 쿠데타를 나중에 일으키죠. 쿠데타를 일으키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? 결국은 이 다윗의 군사들을 통해서 이 압살롬이 죽임을 당합니다. 결국은 간음과 죽음이 난무하는 그런 가문으로 이어지는 안타까운 현상을 보여줍니다.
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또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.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있는가? 이 다윗 때에도 물론 친구라고 할 수 없지만 신복인 요압이 이 다윗이 저지른 이 범죄를 부추기는데 도움을 주지 않았습니까? 우리아를 가장 최전선에 둬서 죽게 해라. 근데 그 다윗의 이 악한 마음을 요압이 잘 알아서 죽을 수 있는 가장 최전선에 잘 갖다 두어서 우리아를 죽게 합니다. 이런 그때의 사건, 이 다윗을 도왔던, 다윗의 마음을 잘 알았던, 이 악한 마음을 잘 알았던 요압처럼 오늘 이 아들 때에도 이 암논의 사촌인 요나답이 돕지 않습니까? 나쁜 조언, 나쁜 친척, 나쁜 친구죠. 이러한 이 죄가 죄를 낳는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있는가 우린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. 죄는 죄라고 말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도록 돕는 친구. 여러분에겐 좋은 친구가 있으십니까? 그리고 두 번째, 다른 사람에게 우린 좋은 친구인가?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지 않도록 돕고 죄를 지었을 때 그건 죄라고 말해주고 그가 죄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돕는 친구인가? 두 번째는 오늘 이 말씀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 이것입니다. 이 죄가 이 죄를 낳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아들 때 우리는 더욱더 기도하면서 영적인 감각을, 영적인 센스를 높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. 주여, 우리에게 죄에 대한 민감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싫어하는지 깨닫게 하시고 더 알게 하시고 우리가 나와 우리 다음 자녀들을 더 거룩하게 이끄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시고 거룩함에 대한 열망과 열정을 부어 주시옵소서. 이러한 우리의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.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나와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 주위에 거룩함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예수 믿는 자로서 이 땅을 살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. 이 사실을 믿는 여러분, 예수 믿는 여러분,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 더욱더 거룩하게 살기를 결단하고 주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는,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오늘도 승리하십시오.